자, 그래요. 어제, 어제 이어서, <laughs> 어제 이어서, 아, 이, 이, 이걸 참으면 안 돼. 이거 돌린다? 진짜? 아, 그쵸. 이걸 참을 순 없죠. 그리고 이, 지금 일 번, 이 번, 최소 삼 번 나올 타이밍이죠. 그죠? 자, 그래. 뭐 아니면 그래. 갑니다. 쓰리, 투, 원. 가자. 됐어, 됐어, 됐어. 자, 봐봐, 봐봐. 아, 이게 참 애매할세. 아, 여기, 여기서. 예. 아, 그죠? 시기님 바로 히, 이야 하고 나오잖아. 파란불이야. 최소 얘 사 번 나와도 삼 급 영 급이고 팔 번 오 급이면 파템만 좀, 좀 적인 거니까. 자, 갑니다, 여러분. 아, 얘는 그냥 갈게요, 여러분. 우선 얘 장갑 구짜리가 그래요. 컬렉팅이긴 하는데, 자, 시기님 얘는 이건 그러니까요. 얘는 괜찮은 것 같아요. 자, 청명하게 갑니다.
헉! 나 오늘, 오늘 완전 적인데? 와, 나 오늘 진짜 그, 그, 그분이 오신 날인데? <laughs> 이걸로 어떻게 하나. 일 번 나오면 또 뭐, 똥망인데. <laughs> 아, 가, 가자고? 그죠? 일 번, 일 번 나오면 저 빡종 할게요, 여러분. <laughs> 아유, 일 번 버려. 그래, 일 번. 아, 감사합니다. 잠깐, 남편, 남편도 한번 찍어봐. 근육무님 일 번이래. <laughs> 고, 고 할 건데요. 그래서 근육무님과 남편이 어, 생각이 어떤지 한번 물어보고 싶었어요. 음. 자, 갑니다, 여러분. 아, 아직 애 올 때는 아직 안 됐어요. 조금 시간 더 있어요, 여유는요. 자, 마지막 갑니다. 메롱. 우선 살짝, 살짝 고민되는 그림이긴 하는데, 자, 우선 준비 좀 할게요. 아이유의 좋은 날. 아니, 근데 근용무님이 아이유의 좋은 날이 듣고 싶으신가 봐. 그래가지고. 자, 방, 방 나가면 안 돼요. 그리고 잠깐 이거, 이거 패스냐 고냐 한 번만 좀 저기 피드백 좀 줘보세요. 고고라고? 이, 이게? 진짜요? 이거 고고? 밀어볼림 고고. 이번 키구님도 정말 못 먹어도 고? 아니, 나, 나, 나도 사실 공방님 나는 살짝, 예, 삼 번. 그러니까 나도 황금색이 아니어서 솔직히 사 번은 안 나와. 고결이기 때문에. 근데 내, 바, 내 생각에는 이 번 아니면 일 번일까 봐. 그게 지금 살짝.
우선 그래요. 그러면 제가 노래 부르면서 돌리려고 했는데 그냥 이거 결정하고 고하고 고하고 바로 아이유의 좋은 날 노래 불러드리고 오늘 방송 마무리 좀 할게요, 여러분. 자, 가자. 어떡해. 여러분, 나 어떻게 방종하지 말까? 어떡해. 이건 돌리고 갈게요, 여러분. 이, 이건, 이건 괜찮잖아. 팔방호구가 아니긴 하는데. 그죠? 이거죠? 자, 진짜요? 아하. 이 번? 그러니까요. 저도 이거요? 이거는 컬렉이죠. 컬렉할 수 있죠. 이거 나중에 눈만 보면 좀 뼈 아프긴 하는데. 음, 음, 음. 그래요, 그래요. 자, 여러분, 저 그래도 아들 오기 전까지, 전에 방종할 수 있어서 다행이고, 오늘 마지막 청명하게 갑니다, 여러분. 자, 갑니다, 여러분. 쓰리, 투, 원. 자, 그래도 됐어요. 자, 아름다운 마무리였어요, 여러분. 아이고, 자, 그러게. 한 번 나왔으면 아주 끝내주는 날이었을 것 같은데 그래도 괜찮아요.